안녕하세요, 조성찬 프로입니다. 오늘은 드로우샷과 페이드샷, 이 셋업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대체적으로 드로우는 오른발을 뒤로 빼고 페이드는 오른발을 앞으로 빼고 이런 식으로 스탠스로 조절하는 드로우 구질과 페이드 구질 만드는 방법은 많이 들어보셨죠? 여기서 하나 빼먹은 게 있습니다. 그것은 공의 위치인데요. 말씀드린 것과 같이 드로우 스탠스를 서실 때 오른발을 뒤로 살짝 빼서 인아웃 패스 모양을 만들어 줍니다. 이때 공이 내 가운데, 이 단추 라인 이 가운데에 있는 것이 드로우 칠 때는 조금 더 유리하고요. 페이드처럼 오른발이 앞에 있고 왼발이 뒤로 빠져 있는 채로 이런 스탠스를 섰을 땐 공이 가운데 있는 것보다 내 단추 기준 가운데보다 공이 하나 왼쪽에 있는 것이 더 out-in 패스로 들어가기가 유리합니다. 많은 분들께서 이 스탠스로만 드로우 구질과 페이드 구질을 구사하시려고 하시는데, 여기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공의 포지션을 조금 더 옮겨주신다면 훨씬 유리한 구질을 만들 수 있습니다. 드로우를 치실 때 이렇게 스탠스가 오른발이 뒤에 가는 게 드로우 구질을 구사하기 좋은 스탠스인데, 여기서 아까 말씀드린 것과 같이 공은 가운데 있는 게 조금 더 드로우 구질을 만들기가 유리하고요. 반대로 페이드 구질을 만들기 위해서 스탠스는 오른발이 앞에 가고 왼발이 뒤에, 이때 공 위치는 내 중앙이 아니라 중앙보다 하나 왼쪽에 있는 게 더 페이드 구질에는 유리합니다. 이런 식으로 여러분도 스탠스 플러스 공 위치를 잘 선정해 주셔서 여러분에게 유리한 포지션으로 편안하게 볼을 치시기 바라겠습니다. 저는 대체로 페이드를 치고 싶어 합니다. 잘 갔네요. 감사합니다.